저는 청년중기봉사단 사회 분야로 현재 볼리비아에 파견을 와 있는 단원 황장연입니다. 저의 여정은 총 4개월 동안 볼리비아에 와 있는데요. 현재 중간의 시점에 와 있는 만큼 얼마나 변화하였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. 가장 먼저 좀 두려웠던 것들은 파견 초기에는 언어에 대한 자신감이 많이 결핍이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초등학교 때부터 하면은 거의 한 20년 동안 이제 영어를 배웠음에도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쓸 일이 없다 보니까 이 외국인들을 만나는 것들이 많이 두려웠고 또 실제로 만나서도 Nice meet you, hello 이 정도만 못하는 상황이었었는데 여기 와서는 볼리비아는 영어를 못하고 또 스페인어를 써야 되는 상황인데 더 생소한 이제 언어를 어떻게 할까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었습니다. 근데 이 언어는 또 대화를 하는 수단 중에서 일부더라고요. 또 이제 비언어적인 또 바디랭귀지나 표정이나 태도, 또 눈빛을 통해서 충분히 마음을 전할 수가 있고 그 사람이랑 정상적으로 소통이 가능하다라고 느끼고 또 언어의 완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한국말도 완벽하게 하는 것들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결국은 전달할 수 있는 의지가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 파견 초기 영상을 보면은 말 한마디 할 때마다 이렇게 긴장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표정에서 여유가 많이 생겼더라고요. 또 두 번째로 큰 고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나이가 30대인데 아무래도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대학생들이 많이 한다. 이 나이 때에 봉사활동을 가는 게 시간 낭비일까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았었는데 그런 걱정들이 오고 나서 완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. 오히려 지금 나이라 가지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경험들을 살려가지고 여기서 또 활용을 가능하다는 것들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코이카 봉사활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청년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또 전문가분들도 할 수 있는 봉사활동도 있고 워낙 다양한 나이대들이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많다 보니까 혹시라도 저처럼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은 주저없이 이렇게 신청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언어적인 부분이랑 또 연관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 게 저는 해외에서 사는 것들이 처음이에요, 이번에. 4개월이란 시간이 제가 이 시간 동안 음식이나 문화나 또 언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적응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와보니까 잘 적응이 되더라고요. 제가 이번에 KIDC를 통해서 오게 되었는데 여기서도 주기적으로 상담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주거환경 같은 경우에도 워낙 잘 준비해 주시고 저희한테 생활비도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부족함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
볼리비아에서 생활하는 기간들을 총 봤을 때 한 120 며칠 정도가 됐던 것 같은데 지금 한 60일 정도 되는 시점에 와 있어요. 저에게 이 4개월이라는 시간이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이고 그래서 나중에 한국에 가더라도 이 시간들이 의미 있게 쓰일 수 있도록 남은 동안 최선을 다하다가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